안녕하세요. 뉴스 속 날씨 김수현입니다. 2월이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어느덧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맘때가 되면 괜히 나른해지고 아픈 곳이 많아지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환절기에 조심해야 할 몇 가지 질환들과 예방법에 대해서 좋은가정의학과 김응수 원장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 이 환절기에 주의해야 할 질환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환절기에 나타나는 일교차는 밤낮의 기온 차이가 10도 이상으로 벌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인간의 몸은 균형을 유지하려고 하는 항상성이라고 하는 자동 조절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교차가 크게 되면은 신체는 그런 온도 변화에 적응하고 체온을 유지하기 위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서 면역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온도가 오르면서 세균이라든가 바이러스의 증식도 많아져서 감기 같은 호흡기 질환이라든가 감염성 피부 질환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낮이 길어지고 기온이 올라가면서 야외 활동이 늘어나게 되면 또 꽃가루 같은 알레르기 원인에 많이 노출되는데요. 그래서 알레르기성 비염이라든가 아토피, 피부염, 천식 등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네, 환절기가 되면 아무래도 어르신들 분들의 이 건강이 좀 더 위협적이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습니까?
네, 아무래도 환절기에는 심혈관 질환의 위험성이 높을 수 있는데요. 심혈관 질환인 것은 그 혈액이 전신에 순환하는 데 필요한 심장과 혈관에 이상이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 주요 질병으로서는 고혈압이라든가 허혈성 심장질환, 관상동맥 질환, 협심증, 심근경색증, 동맥경화증, 부정맥 등이 있습니다. 갑자기 기온 저하가 발생했을 때 우리 몸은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생리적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열발산을 막기 위해서 땀을 적게 흘리고 말초혈관이 수축하면서 혈압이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고혈압이라든가 협심증 환자의 경우 같은 경우는 혈압 상승과 혈관 수축으로 인해서 심장에 피를 공급하는 관상동맥 혈액이 감소하면서 협심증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는 급성 심근경색증으로 악화돼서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고혈압 환자 중에 나이가 많을수록 혈압을 조절하는 자율조절 능력이 떨어져서 기온차에 대한 그 혈압의 변화가 심하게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특히 이른 아침에 심장마비 같은 심혈관계 응급상황이 자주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봄이 되면 꽃샘추위가 찾아오고 이 꽃샘추위가 지나가고 나면은 미세먼지가 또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예. 예.
미세먼지로부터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소개를 해주시죠.
예. 미세먼지라는 것은 그 지름이 10마이크로미터 이하의 작은 먼지를 말합니다. 그보다 작은 초미세먼지라고 하는 것은 지름이 2.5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먼지를 말하는데요. 미세먼지는 주로 자동차 배기가스라든가 도로 주행 과정에 생기는 그런 먼지들입니다. 미세먼지는 아주 작아서 숨을 쉴 때 코에서 걸러지지 않고 기관지를 통해서 폐 안쪽까지 쉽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예.
중금속 등의 오염물질과 건조한 미세먼지가 기관지라든가 폐, 비강 내 점막을 자극하면서 기침이 나고 심한 경우에는 호흡곤란이 올 수가 있습니다. 비염이라든가 부비동염이 심해지고 천식 및 만성기관지염, 폐기종, 기관지 확장증 등의 만성 호흡기 질환이 늘게 됩니다. 그 밖에도 알레르기성 비염이라든가 자극성 결막염, 알레르기성 결막염, 그리고 접촉성 피부염 등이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미세먼지가 심할 때는 면역력이 약한 노인이라든가 영유아들은 특히 주의해야 되고 바깥 외출을 삼가하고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이 환절기에 아무래도 가장 힘들어하는 분들이 알레르기성 비염을 가진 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봄과 가을이 되면 유독 좀 심해지는데 그 이유와 관리법 그리고 예방법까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알레르기성 비염이라는 것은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여러 가지 물질에 의해서 맑은 콧물이라든가 재채기, 코막힘 등 세 가지의 주요 증상을 보이는 비염입니다. 코점막에 염증이 생기는 병으로서 꽃가루, 집먼지진드기, 곰팡이, 동물 털에 접촉할 때 잘 생깁니다. 알레르기성 비염의 주요 원인 항원은 대부분 흡인성 알레르기 항원입니다. 우리나라는 실내 항원으로서는 집먼지진드기가 가장 많은 원인입니다. 그 외에도 동물 털이라든가 비듬류, 바퀴벌레, 곰팡이 등의 실내 항원 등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가정의 약 90% 이상에서 집먼지진드기가 발견되고 있으며 알레르기성 비염과 천식 환자의 약 40에서 60%까지 그 원인이 됩니다. 실외 항원으로서는 우리나라에서 계절성 알레르기성 비염의 흔한 원인인 꽃가루는 계절에 따라 좀 다른데요. 봄에는 오리나무라든가 참나무, 자작나무, 떡갈나무, 개암나무 등의 나무 꽃가루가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또 치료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것은 환경 조절을 통한 회피요법입니다. 가장 흔한 원인인 집먼지진드기는 습하고 따뜻하며 먼지가 많은 곳에서 잘 자랍니다. 떨어진 사람의 비듬을 먹고 살며 침대 매트리스라든가 카펫, 천으로 된 소파, 옷, 인형 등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침구류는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 이상 뜨거운 물로 세척해야 되고요. 가능한 한 매트리스라든가 카펫, 천 소파, 인형 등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집안의 습도를 낮춰서 실내는 20도 이하의 온도라든가 45% 이하의 습도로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 침구류는 55도 이상의 고온 세탁을 해야 되고요. 꽃가루에 의한 알레르기성 비염이 발생하는 시기에는 건조하고 바람이 부는 날에 외출은 피해야 되고 빨래는 실내에서 건조해야 됩니다. 또 외출할 때는 꼭 마스크를 착용하고 돌아와서는 샤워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리식염수를 이용해서 코 점막에 분무하거나 세척을 해주면 코 점막의 자극을 최소화할 수 있어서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흡연은 비염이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가족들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또 지난번에 다룬 적이 있지만 요즘에 독감이 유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입학철을 맞아서 이 어린이들 독감이 좀 증가하지 않을까 걱정이 좀 되기도 하는데 특히 이 독감은요, 한번 걸리면 낫지 않는다 이런 좀 생각이 있기 때문에 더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습니까?
네, 독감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발생하는 유행성 호흡기 질환입니다. 질병관리본부에 따르면은 38도 이상의 고열과 기침, 목 통증 등 독감 의심 증상을 호소한 환자 수가 외래 환자 1000명당 53.8명으로서 독감 유행주의보 수준의 약 4.8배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주일 전보다 약 30%가 늘어나서 빠르게 퍼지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경우는 대부분 1월 달에 독감 환자 수가 늘기 시작해서 2월 달에 최고 정점에 도달합니다. 독감 유행은 아마도 4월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3월 초에 전국의 초, 중, 고등학교가 개학하면서 독감이 급속도로 퍼질 위험성이 있습니다.
이런 확산을 막기 위해서는 개인적으로 적극적으로 또 인플루엔자를 예방해야 됩니다. 손 씻기라든가 기침 예절 지키기라든가 마스크 착용 등 기본 예방 수칙을 지켜야 되고요. 가급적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 방문을 피해야 되고 증상이 나타나면 신속히 병의원을 찾아야 합니다. 또 아직까지 독감 백신을 안 맞았다면 유행 시기 중이라고 해도 빨리 예방접종을 받아야 합니다. 또 독감 유행주의보가 발표된 이후에는 고위험 환자에서는 항바이러스 보험이 급여가 인정되기 때문에 독감 의심 증상이 있는 경우라면 가까운 병의원에 가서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해당되는 고위험군은 다음과 같은데요. 1세 이상 9세 이하 소아라든가 임신부, 또 65세 이상 노인, 면역저하자, 대사장애자, 또 심장병, 폐질환, 신장기능 장애 등이 해당됩니다. 보험급여 적용 기준을 보면은 이러한 고위험군 환자에서 기침이라든가 두통, 인후통 등의 2개 이상의 증상과 고열이 발생한 지 48시간 이내에 출혈을 한 경우 급여를 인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환절기를 건강하게 보내고 또 우리 몸에 활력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소개를 해주시죠.
네, 아무래도 걷기라든가 달리기, 자전거라든가 수영, 에어로빅 등 유산소 운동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적어도 이틀에 한 번은 운동하는 게 바람직하고요. 1회 30분 이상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갑자기 무리하지 말고 매일 조금씩 운동량을 증가시키는 것이 중요한데요. 매주 1, 2분씩 운동 시간을 점진적으로 늘려가서 최대 30분이 될 때까지 운동량을 늘리는 것을 목표로 해야 됩니다. 또 환절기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외출 후 반드시 손을 씻고 양치를 하는 등의 철저한 개인 위생관리가 중요합니다. 기관지 점막의 건조가 감기 바이러스의 침투를 쉽게 하기 때문에 따뜻한 물과 음료수를 통해서 수분을 많이 섭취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과로라든가 과음을 피하고 금연하고 간접 흡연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온이 내려가는 밤에는 옷을 더 챙겨 입도록 해야 되고요. 집안을 자주 환기시켜야 됩니다. 비타민C 성분이 피로 증상을 완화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C가 많은 채소라든가 과일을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또 비타민C는 냉이라든가 달래, 미나리, 도라지 등의 봄나물에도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식품을 많이 먹는 것도 좋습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뉴스 속 날씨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